자, 후반전 나간 형들 선생님 불러주고 전반전 나가 어느 포지션에 나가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알았어?
네!
알았어. 원해. 또 앞에 민건이, 그리고 왼쪽에 인규, 가운데 정환이, 그리고 오른쪽에 재우, 왼쪽에 짱이, 그리고 맨 앞에 재현이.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알았어? 야, 그래도 지금 준석이 TV에 나오는데 니네보다 잘해. 그래 안 그래?
이게 무슨 저도 TV에 나왔었어요. 저도 TV에 나왔었어요.
지금은 안 나오잖아. 지금은 준석이만 나오는데. 그래 안 그래?
저 슛돌이 이겼어요. 저 슛돌이 이겼어요.
지금 나오잖아, 준석이가 일단.
일단 저도 나온 적 있어요.
근데 준석이가 지금 나오잖아.
저도요. 그때 나온 적 있어요.
에이. 뭔데 다 못해. 준석이 제일 잘해, 그치 준석아?
아니요, 준석이가 제일 많고 우리가 제일 잘해요.
하지마, 너 제일 못해.
아니요, 아니거든요. 선생님이 제일.
준석이 지금 야 일주일에 한 번씩 TV 나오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TV 나와?
네.
네가 뭘 TV 나와? 일주일에 한 번씩 안 나오고.
나와요. 윤창민 영화는 나오는데.
이참이 뭘 나와? 안 나와. 선생님도 안 나오고 준석이만 나오고.
아니요, 카메라 찍으니까 나오죠.
야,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아직 안 끝났잖아. 강인아, 준석아. 준석아. 장난치는 안 돼, 알았어?
파이팅!
어?
화이팅 하라 이거 어떡해?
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쟤 누구예요?
슛돌이 사기.
강인이 왼쪽, 강인이 왼쪽! 재겸이 가운데!
재경아, 재우야 올라가봐, 올라가봐. 됐어, 딱 됐어, 됐어.
올라오래.
해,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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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됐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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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렇지.
빼자, 나가서 빼자, 나가서 빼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해, 또 해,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반대, 반대. 해, 해.
돌아, 돌아.
해, 드리블, 드리블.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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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올라가, 올라가. 천천히 패스, 패스, 우리 편 보고 패스. 됐어. 해, 해결, 해결, 해결. 아유, 야. 네. 정원아, 괜찮아? 괜찮아? 올라와, 인규도 올라와, 인규도 올라와. 중앙선까지 올라와. 정원아, 좀 빨리 해야지, 빨리. 경아, 강의 받아. 해, 네가 해, 자신 있게 해, 등지고 해.
원래 잘해.
힘으로, 힘으로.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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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괜찮아, 내려와. 정환, 정환. 공이 오면 나가면서 잡아야지. 서 있으니까 늦잖아. 어? 그리고 찰나는 했는데 태클 들어오면 어떻게 해? 차근차근 옆으로 한번 치면 되잖아.
화이팅!
원해, 움직여, 원해, 원해, 준비해.
그렇지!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동기야. 인규 나가면서 드리블, 드리블. 이걸 패스 보고 패스. 반대, 반대. 에이, 반대, 반대. 됐어.
야,
좋아, 재경, 재경, 나이스 패스. 인규야, 인규야. 공 세워놓지 말고 나가면서 차면 돼. 드리블 하면서.
원혜야, 손에 딱 힘을 줘야지, 힘을. 어? 원혜, 준비해. 재경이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 됐어. 해, 재영. 헐, 헐.
재우야, 재우야, 재우, 재우.
나가, 나가, 나가. 재우 나가라. 나가, 재우 나가, 재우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재우야, 좀 더 자신 있게 해봐, 자신 있게.
자, 경환아, 드로잉 확실하게.
사이드 줘, 사이드 줘, 사이드 줘.
뛰지 말고, 발 뛰지 말고.
사이드 줘, 사이드 줘. 재우 줘, 재우 줘.
재우 줘. 그렇지.
에이! 재우가 차, 재우!
아니야, 아니야. 강인이가 차, 강인.
강인 차봐, 차봐. 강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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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인, 강인.
강인아, 강인, 강인. 강인아, 이렇게 감아서 차.
슈팅 해봐, 슈팅, 슈팅, 슈팅. 나이스! 아웃이야.
경환아, 움직여, 움직여.
경환아, 움직여, 움직여, 사이드 움직여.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각 팀에서 앉으셨던 자리는 그 팀에서 뒷정리를 깔끔하게 하고 가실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봐, 해봐, 강인 해봐.
어이!
재우야, 강인이가 드리블하면 지금처럼 문전으로 들어가 있으란 말이야. 그래, 공 넘어오면 그대로 차면 되잖아.
대혁아, 공격할 때 요만큼 더 나와도 돼. 대혁이 알았어? 공격할 때 요만큼 나와도 된다고, 공격할 때.
공격할 때도 올라와도 돼.
자, 원해 준비해.
에, 또 준비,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해, 드리블.
해, 드리블해! 민규야, 지금처럼 자신있게 드리블해. 괜찮아. 사이드 줘! 줘, 다시 줘, 반대! 크로스!
어이! 재경.
재경! 살살짝! 알았어, 알았어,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경환아, 강인아, 더 자신있게, 자신있게. 준비해, 준비해, 경환이 준비해. 해, 원해, 빨리 와, 원해, 차, 원해, 차, 원해.
재경아. 자, 강인이 봐, 강인이. 그렇지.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고개, 자, 자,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뒤에도, 뒤에도, 뒤에도. 나가, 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그렇지, 드리블해. 앞으로 차야지. 이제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자, 앞에. 줘야지. 드리블해, 드리블. 그렇지. 재호야, 재호야.
해, 또 재호해, 드리블해.
여기까지 드리블 했으면 패스 줘야지. 자, 어려워, 어려워.
빨리 이제 경환 나가, 강인 나간다. 경환, 강인 나간다.
재호, 강인이 줘.
앞에 줘. 그렇지. 드리블해. 민건이 내려와, 민건이 내려와. 괜찮아, 내려와, 내려와.
멀리 찾아, 멀리 멀리.
수영이야.
드리블, 재호 드리블! 에, 드리블해! 드리블해! 에! 흥미진진한데 이거.
야, 준석이가
경환아, 앞으로 앞으로! 경환아, 차는 척하면서 제끼고 때리면 되잖아. 이거 있잖아, 이거.
야, 정신 차려, 정신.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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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자, 벌려, 벌려! 벌려! 경환이도 벌려, 넓게!
야, 경환이야, 1대1 해! 했어, 해! 해! 경환아, 경환! 그런 식으로 볼을 세워놓지 말고 이동시켜놓으란 말이야, 알았어? 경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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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오면은 얘가 수비가 나오는 탄력에 치고 나가면 되잖아.
강인아! 강인아!
지금처럼 떨어지잖아.
드리블 하다가 때려. 강인도, 강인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패스! 그렇지.
그렇지? 반대! 드리블 슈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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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경환아! 경환! 경환이가 쳐!
경환아! 경환아! 골대 슈팅! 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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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환이가 차! 경환이가 차! 경환이가 차! 경환이가 차라고!
경환이가 쳐!
경환! 찍지 말고 대! 그냥 대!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에, 민건이 돼! 경환이가! 민건아! 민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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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겸이랑 같이 있잖아. 같이 있으면 못하잖아. 둘이 아무도. 그치? 재겸이가 잡으면 옆에 떨어져 줘야지.
민건아, 민건! 드리블하고 하면 이렇게 벌려주라고. 같이 가지 말고. 알았지?
에, 또 올라와, 올라와! 에, 재호 가! 가!
잘한다.
인혁아, 인혁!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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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에, 또 해, 또 해, 또 해! 에! 오케이! 재호 좋아! 재호! 재호! 이렇게 자신있게, 자신있게, 알았어?
재우 몇 골 넣었어? 3골?
너 나와.
아니, 전반만 뛰어, 전반만 뛰어. 3분 남았어.
진석이랑 진석이하고 영호 1학년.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나와 있어, 뒤로 나와 있어.
나와, 나와 있어.
자, 재우, 드리블해. 고개 들어, 드리블해, 밀리지 말고. 해, 드리블해.
그렇지. 정한이! 잡아, 잡아! 에이, 반대! 됐어, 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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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같이 서 있지 말고.
움직여, 움직여. 너 퍼져, 퍼져, 퍼져! 네, 나가, 또 나가, 또 나가.
가면 내 팔
재우 가자, 재우 가자! 야, 올려, 올려! 헤딩, 헤딩! 양, 양! 어디다 차?
볼 봐, 재호야. 볼 봐, 볼.
자, 움직여, 또 움직여. 볼 봐, 볼 봐, 움직여!
같이 서 있지 마, 재호야. 재호 이쪽으로 와, 더. 재호 이쪽으로 와.
재우야, 오른쪽 나와, 나와, 오른쪽 나와!
오른쪽으로 와. 어.
됐어, 해, 해, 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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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슈팅! 골! 와, 좋아, 좋아!
인혁아.
야, 저 통닭 봐봐, 저 공룡 봐, 저. 니 코야.
꽉 잡아! 꽉 잡아, 오늘 꽉 잡아!
길게 잡아.
꽉 잡아!
그렇지.
야,
아, 원우야, 가운데서 차야 돼, 가운데서. 원우야, 이렇게 놓고 차는 게 아니라 들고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나가. 재우야! 오른쪽 나와, 오른쪽 나와!
재호 이쪽으로 나와, 이쪽으로.
손 깨지지 않게 조심해.
자, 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해, 재우 드리블해! 봐봐!
야, 너,
경환아, 세게 찰라 그러니까 공이 안 맞잖아. 이따 공을 맞춰야지. 정확하게, 정확, 경환아, 정확하게 차면 돼, 정확하게. 재우, 나이스 패스.
재호야, 이쪽으로 나와 있어. 재호야.
재우야, 오른쪽으로 나와, 오른쪽으로 나와.
자, 드리블해.
야, 민건이 해봐, 드리블 해봐, 해, 때려. 좋아, 좋아. 강의 줘, 강의 줘. 에, 드리블, 드리블.
안 드리블해.
드리블. 때려, 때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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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 팀에 원해? 누워있어, 누워있어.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잘했어, 잘했어, 일로와. 야, 영호하고 준혁이 일로와. 여기다 벗어나였다.
맞아요. 왜 뛰어요?
재경 나와. 그만 뛰어, 이제.
예. 아, 강인이 뭐예요? 강인이 왜 저예요? 저예요. 강인이 왜 저 뛰어요?
조용히 마, 조용히 마, 조용히 마, 조용히 마.
강희도 벗어. 빨리. 세 게임 뛰잖아. 안 뛴 사람 있잖아. 빨리 나 벗어, 빨리. 진짜 빨리.
난 한 게임 뛰어.
강희 15일에 많이 뛰지, 재현이.
난 두 게임이야. 이형아 무섭죠?
가운데 상혁이, 어? 여기 오른쪽에 영우, 어?
네.
왼쪽에 준석이, 그리고 맨 위에, 어, 왼쪽 공격.
공격이에요?
알았지?
아, 선생님,
드리블 자신 있게, 알았지? 그리고 가운데 민섭이, 가운데 상혁이야, 알았지? 어?
선생님, 저 여기 하면 안 돼요.
올라가야지.
올라가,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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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혁, 에이! 빨리 해, 빨리 해, 다시 해, 다시 해.
야, 수비, 수비, 수비.
괜찮아, 상혁! 상혁! 드리블 똑바로 안 해! 원해 한번 잡아, 원해! 원해야!
동기야, 막을 준비해.
발등으로 이렇게 딱 맞춰, 이렇게!
잘했어, 잘했어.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승민 올라가, 올라가.
상혁! 해, 빨리 해, 빨리 해! 야, 이상혁 나와!
들어가 있어야지.
뒤로 와. 앉아있어, 빨리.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잘했어, 잘했어.
상혁! 정신 안 차려, 이거 똑바로 안 할 거야?
장호야, 들어가, 들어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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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섭이 나가! 나가!
위로 차, 위로 차, 위로 차, 위로 차.
예, 준석 드리블해, 드리블해!
던져, 인기 앞으로 던져.
민섭이 뛰어, 민섭이 뛰어, 민섭이가.
에, 또 막 돌아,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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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에, 또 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해.
준비.
그렇지. 좋아. 상영, 집중 안 해 이거. 너 때문에 다 지금 망치잖아.
동기야, 공 끝까지 봐.
우리 애들 봐. 수비는 누가 하고?
상영, 오는 거 잡으면 바로 골인데 잡아야 될 거야.
수비는 누가 하고 왜 다 골 넣으려고 막 그래?
상영아, 움직여, 준석이 움직여봐, 움직여.
아, 재우가 좋겠네.
드리블, 상영 드리블.
성엽이 왜 그러는 거야?
해, 드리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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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렇지.
아, 재우.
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좋아. 센터링.
올려, 올려.
어! 아.
상영아,
아, 재우 왜 네 번 뛰어? 다 뛰어?
상영아.
그니까요. 그니까요.
강인이 골키퍼 몰래 네 번 다 뛰면.
네.
준석이 잡아, 공 잡아, 오는 거 잡아.
때려!
드리블, 드리블, 영우 드리블, 해, 해, 해.
오케이. 오!
8번.
아, 좋았어, 좋았어. 아, 잘했어.
제 8번은 나한테
하나, 둘.
슛!
자, 올라가.
올라가, 슛!
그렇지.
야, 슛! 야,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영우 받아.
야, 상엽이 줘, 상엽.
창호야, 다리 괜찮아?
준석이 움직여, 나와서 받아. 그렇지, 준석이 봐.
오! 아유.
원래 허리 좀 돌아가는데 오늘. <laughs> 허리 좀 돌아가는데. 원래 아까웠어. 아까웠어. 자로 들어가면은 공격 잘 열심히 해, 열심히 해, 알지?
오!
빨리 나, 빨리 나.
잘해. 아, 인규 잘했어. 그러니까 인규
야, 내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앞으로 던져, 앞으로. 됐어, 해. 원해. 아, 우리 거 아니야? 찬우.
수비해 이제, 수비해 이제. 찬우 수비해. 찬우 공격할 때 나가서 공격해, 알았지?
패스 받아야지.
좋아. 원해가 빨리 빨리 빨리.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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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야!
오! 이윤재 골 넣었대.
동기야, 나와서 잡았어야지.
왼발 슛.
오! 오! 오!
왜요?
앞으로 던져, 앞으로 던져, 앞으로 던져, 앞으로, 앞으로, 찬우가 앞으로 던져.
난 또 왜 핸들링 하는지
해, 빨리 해.
어디가?
해, 또 해. 힘, 힘, 원해, 힘, 원해, 힘. 원해.
야, 어디로 가?
원해 좋아, 드리블.
자기도 다 생각이 있었다니까요.
뒤에 찬우가 뒤로, 찬우가 뒤로, 뒤로, 뒤로. 찬우 뒤로, 찬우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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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됐어, 더, 더, 뒤로 더 와, 더 와, 됐어.
오!
오, 10점 됐다, 10점!
뭐라고?
골이 중요한 게 아니야. 내용이 중요한 거야.
그래도 야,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잘해!
원이 혼이 다 해가지고.
원해 패스. 아, 이렇게 한다. 원해. 오. 원해야 패스 잘했는데 좀 살살.
이 시간
구성본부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경기장 내에 용인 구성 FC, 용인 구성 FC 지금 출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됐다! 동기야, 잘했어, 잘했어.
용인 구성 FC 팀은 지금 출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기야, 멀리 뻥차 들고 공격수 올라가야지.
근데 어디?
위로 뻥! 어, 뭐야? 올라가! 하이! 그렇지!
장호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야, 전반전이 너무 속도가 더 많이 붙었다.
아대 차, 아대, 아대, 아대. 아대 차고 와, 빨리, 아대, 빨리, 빨리, 빨리.
홍기야, 공 끝까지 봐.
빨리 드리블해, 드리블해, 사이드로 해, 드리블해. 해, 반대 쳐.
그렇지.
그렇지, 패스, 해.
뭐라 그래? 어.
강이 빨리 와, 시간 없어, 빨리 와.
뻥차, 뻥차, 뻥차. 준비를 못해서 못 들어가겠다, 강에.
준비 안 했어.
왜 그래 더디냐? 좋아. 아.
비비.
창호야, 얼마 안 남았어, 열심히 해.
이훈재 나이스.
예, 예. 예.
선생님, 저 좀 이따 바꿔주세요.
언제 하셨습니까?
어, 알았어, 원해. 원해, 일로 와, 일로 와, 됐어.
토요일 하셨습니까? 일요일 하셨습니까?
앉아, 여기 앉아. 수고했어, 원해.
아, 그래서 거기에 적어놨었습니까?
물 한 번 먹어. 어? 어, 원해, 왼발씩 멋있었어.
아, 그러면 저희가 다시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어머님. 아, 대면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희가.
해가 좀 나왔다고. 나이스 패스! 어, 준성! 준성! 준성!
공 끝까지 봐야지.
나이스 패스!
아, 좋은 패스. 민수 끝까지 해라.
수비! 잡아, 잡아, 일단 잡아봐.
그렇지.
창하나, 창하나, 뛰어야지.
오.
앉아, 앉아, 원해, 앉아. 일단 앉아.
원혜야, 이제 들어와 있어.
앉아, 원해. 자꾸 이렇게 쪼르면 안 넣어줄 거야. 앉아, 뒤에 앉아. 형들 봐, 딱 앉아있잖아.
삼자뻥.
야, 민호, 앞으로 던져, 앞으로 던져.
올라가.
빨리 앞으로 차!
오.
아, 상혁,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하나.
올려.
올라가.
상혁아, 나와봐, 상혁아.
코치. 코치, 민건.
민건아, 일로.
잠깐 있어.
기다려, 서 있어, 서 있어.
엄마 나 어떻게 봐.
토끼! 토끼 보세요. 토끼 벗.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토끼 줘야지. 너 괜찮아?
상혁아, 좀 봐주세요. 발 뒤에.
그래.
상혁이 좀 봐요, 상혁이.
어디? 아, 씻지 마. 나 할 역할 다 했어.
자, 끝하고 그렇게 세게 차면 어떻게 잡아, 렉스?
오늘도 멋진 골 기가 막혔잖아. 골키퍼!
찬우가! 바로 차면 되잖아, 바로. 찬우가 더 나와, 더 나와, 찬우가 더 나와. 여기, 여기까지, 모서리, 모서리, 여기 모서리. 찬우가 여기 앞으로, 앞으로, 여기 나와, 더 나와, 나와. 됐어. 거기야, 때려.
영우랑 바꿔주세요.
드리블해. 인사하고 와, 인사하고 와, 강희야, 인사하고 와, 인사. 원해, 일로 와, 원해, 일로 와, 나와. 잘했어, 인사하고. 경호야, 나와, 경호야, 나와. 나와, 나와, 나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와.
차렷! 경계!
고생하셨습니다. 일로 와.